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야! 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시그마예요. 시그마인데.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그니까.
오케이.
어.
내가 엄호함.
야, 맥 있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맥에 하나? 응, 백겐 윈스의 시그마 같아. 윈스의 시그마. 이렇게 하는
모두 나한테 모여. 뒤는 나한테 맡겨.
내려가, 내려와.
치료가 필요해.
어, 저거 안 돼.
내 위치에 집결해.
위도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위도 밀린다.
맥이 없어요.
근데,
괜찮아, 괜찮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잘못 들어갔다. 맥클다.
저 모두 내게 합류해라. 모두 나한테 모여. 이제 괜찮을 거야.
남은 시간 육십 초.
막판인 것 같아요.
내 위치에 집결해. 넌 내가 지킨다.
아, 피 왜 끊기냐.
아이고.
어, 뭐야.
나이스.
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야. 모두 나한테 모여.
저 화물, 화물부터 밀어요.
모두 내게 합류해라. 치료제 투여했다.
남은 시간
치료받아.
어,
내 위치에 집결해.
어, 얘는 안 오면 내가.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아, 미안, 미안, 하나
나이스.
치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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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좀 아껴봐.
야, 완전 어, 살았다.
모두 내게 합류해라.
할만해. 아, 나 왜 끊기지?
응급처치 완료.
좀 아껴봐요.
나는, 나는 가야 되나, 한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
아, 자, 잠깐만.
돌격해. 넌 강해졌다.
아, 나 먼저 가야 돼. 아니, 할만해, 할만해. 밀고, 밀고. 아, 핑이 너무 끊긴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
모두 나한테 모여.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뭐야.
나이스 겐지.
화물을 움직여야 돼.
너 넘어가지 마요. 상대 리퍼의 그거요.
나도 함께하지.
리퍼의 동동.
화물을 움직여야 돼. 내 위치에 집결해.
겐지 위험했어. 왼쪽 보는 중.
내가 계속 치유해.
들어갔어, 리퍼?
아, 리퍼 왔다. 천천히. 아무라도 화물 이거.
화물부터, 화물부터.
모두 나한테 모여. 내 위치에 집결해.
안 해볼게요, 좀. 나 왼쪽 있어요.
괜찮아.
예, 여기 뭐. 아, 원숭이 빼, 원숭이 빼, 원숭이 봐.
아, 우리, 공수한테 죽었다.
나 알아. 아나 필, 아나 필, 근데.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내가 계속 치유해.
나이스.
아나 필, 할만해, 할만해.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망령 갑니다.
어, 시그마, 시그마.
리퍼.
시그마, 시그마.
나 불붙었어.
나이스.
어, 뭐야, 나 왜 또?
아, 내가 보고 갈게.
고통이 밀려올 거다. 내 위치에 집결해.
응. 나도 겐지 빨리 보여주세요.
어, 하고.
어.
나이스.
어, 왜 이렇게 끊기냐.
어, 나이스, 나이스.
제발.
넌 내가 지킨다.
끊기면 안 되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아, 잠깐, 빨리, 빨리 보일게.
저런. 어, 원숭이 방 안에 원숭이 화물 땡겨줘야 돼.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이거, 아, 붙어있을 거예요, 막.
어, 어.
이상하다. 원숭이, 원숭이.
모았어, 모았어. 어, 저 좀만 더. 지금.
치료제.
아, 나 너무 끊겨.
넌 강해졌다.
뭐가 안 보이네.
돌격해!
아, 아.
아, 서포 나오고. 빨리 할게요.
방을 밀고 있을게요, 지금.
너의 뒤에 내
봉리퍼, 봉리퍼 조심해요.
어, 푸싱했다.
빨리 가면서 많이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할만해, 할만해.
빨리 갈 수 있나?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다시 교전에 돌입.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 죽었어.
아, 저 와이파이 갖고 올게요. 너무 끊기. 아, 그거 올게요, 지금.
종료.
점수 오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이거?
나왔다. 아, 와이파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할래요? 아, 이것도 끊기네. 윈스 시간 나올 것 같은데, 얘네.
오, 사, 삼, 이,
열심히 해보자.
오케이.
일.
모두 나한테 모여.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다 끊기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모두 집으로 무사히 돌아.
윈스 있어요. 윈스 겐지? 윈스 겐지 시그마?
우리 쌤 많이
이거 아마 없을 거예요.
치료제 투여했다.
아, 겐지 거예요. 겐지 당한다.
그,
죽을 것 같아요. 잠깐. 맥크리 이거.
가벼운 부상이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넌 무사할 거야.
아, 그냥 너 갈아줄게요, 그냥. 그냥 루시 시점이야, 이거.
내가 엄마야. 엄살 부리지 마.
또 올렸다.
아, 루시 이 층 계속 있는데, 이거.
내 위치에 집결해.
아, 네.
어, 우리,
아, 뛰어야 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맥, 아, 뭐야.
치유 증폭. 모두 나한테 모여.
어, 우리 물린다.
필요해.
천천히, 천천히.
최근 고통이 밀려.
할만한데?
넌 내가 지킨다.
비벼야 돼.
루시끌. 실, 아,
모두 내게 합류해라.
맞아. 오, 빨리.
내 위치에 집결해.
나 버티다가 그냥 한 턴만 먹었던데, 그냥.
나도 함께하지.
아무 겐지 먼저 해줘가지고. 그냥 리그로 하고 가죠, 이제.
오,
괜찮을 거야.
남은 시간 육십 초.
겐지공 망해야 될 것 같으면 공으로 밀어주세요, 그냥. 겐지 이 층 들어가거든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 층 커피 있던데. 어, 뭐야, 안 깔려?
가라.
오른쪽 위에 밤, 필, 필, 필.
계속 치유해.
잡자, 잡자, 잡자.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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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이거 이 층 맥, 이 층 맥 가져야 되는데. 맥클, 맥클, 맥클.
그래도.
공 앞, 공 앞에, 아니, 공 아끼죠, 이거. 얘네, 얘네 공. 서로. 킹이에요. 어, 싱크팅이요.
넌 내가 지킨다.
오케이, 오케이. 어,
적 도착했어.
어, 뭐야, 다시?
나 이건.
남은 시간 십 초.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내가 엄호함. 내 위치에 집결해.
제가 안 끊기면 좋겠는데.
얘는 나한테 맡겨.
밀어볼까요? 나이스.
승리.
네, 수고하셨어요. 잠깐만요. 칠십구 점인데.
최고의 플레이. 세명 동시 처치.
와우.